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, 이전 모델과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신다면 가장 큰 차이는 칩셋입니다. A14에서 A16으로의 변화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체감을 줘요. 아이패드 11세대는 가성비 태블릿을 찾는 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아이패드 11세대는 휴대성과 퍼포먼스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모델이에요. 최대 10% 할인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. A16 칩셋 덕분에 아이패드 특유의 부드러운 사용감이 더 살아났어요. 가성비 태블릿 고민 중이셨다면 이 제품은 정말 고려해볼 만합니다. 댓글란 URL을 통해 최대 10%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